여덟, 나이스. 하나, 둘, 아홉, 하나, 둘, 열두 개만요. 하나, 둘, 자, 하나만 더요. 하나, 둘, 오케이, 그만. 여섯, 아치아도 그냥 쭉 들어가세요. Good. 일곱, 열 개까지. 또, 여덟, 또, 아홉, 하나만 더요. 하나, 둘, 오케이, 나이스. 여섯, 그렇지, 나이스. 일곱, 여덟, 자, 아홉, 열, 두 개만요. 하나, 하나만 더요. 하나, 둘, 오케이, 그만. 둘, 나이스. 셋, 발톱각 딱 좋아요. 자, 하나, 둘, 넷, 오, 열 개만요. 고! 다섯, 나이스. 하나, 둘, 여섯, 쭉 들어가세요. 들어가셔야 돼요. 그렇지. 일곱, 끝까지. 고! 여덟, 안 눌고 쭉. 세 개, 네 개, 조금 더 찍으셔도 괜찮아요. 다섯, 여섯, 나이스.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형님 두 개요. 셋, 넷, 나이스. 더 밀려야 돼요. 다섯, 더 뒤로 가서, 그렇지. 여섯, 일곱, 나이스. 여덟, 여섯, 일곱, 여덟, 골반 마는 거 유지. 아홉, 열, 하나, 둘, 하나만 더 할게요, 형님. 하나, 둘, 오케이, 나이스. 여덟, 아홉, 열, 두 개요. 하나, 하나 더요. 둘, 오케이, 그만. 여러분들 다시 한번 포즈 해볼게요.